네.
네네네.
아, 왜 이렇게 빨리 죽고 싶지?
왜?
이제 발전기 돌리는 게 재미가 없어.
어그로 끌어.
어, 어그로 끌다가 죽고 싶어, 그냥.
그래? 오늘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 봐. 그래도 막상 <laughs> 살인마 오면 쫄아서 숨어버렸다.
본능이야, 본능. 니코, 니코니. 아이디 니코, 니코니.
도망쳐 왔어.
<laughs> 심지어 다 돌렸어.
작은 집 아오지?
오케이.
뭐야, 쟤 휠 왜 저렇게 빨리 했어?
신맵 답이 없던데. 해보셨어요?
이제 좀 알겠어, 대충.
해봤어.
아, 근데 지형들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무조건 죽던데.
아니야, 겁나 좋아.
그래요?
살인마한테 완전 지옥이야, 거기.
지형 괜찮은 것 같아. 뭐 때릴 생각이 없는데?
어떻게 해야, 어떻게 해야 지옥이지? 나는 모르겠던데.
창문이 많아서?
창문이 많아서.
근데 창문 많긴 한데, 그거 뭐냐. 약간 또 만나던데?
그게, 그, 문으로, 보통 창문 안 넘고 옆에 문으로 오잖아. 그 반대쪽으로 튀고 계속 하다 보면은 애가 못 쫓아와.
네, 그래요?
문 쪽으로 가지 말고 뛰어넘은 다음에 문 반대쪽으로 계속 뛰고 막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 따돌리고 있어.
근데 또 막상 해보면 못할 거야.
지금 하루 종일 오고 그러네.
<laughs> 난 풀렸어.
뭐야?
<laughs> 일로, 일로.
아, 저 따라오는 거예요?
작은 집 뒤. 작은 집 뒤로 집합 하세요.
집합
어, 하나 있었는데.
있네. 딱 뒤에 있네.
어디? 어디?
작은 집 창문 뛰어넘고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로 오는 것 같아요.
네, 일로 오는데.
쏘리!
<laughs> 전기 좀 쏴라. 아유,
전기 썼으면 이거 우리 세 명 다 걸렸는데.
그러니까.
팀장님 여자친구분이랑 술 한잔 들고 오신대. 먹고 오신대.
응, 네 명 다 꽉 찼어.
나한테 오니? 나한테 오니? 아드레날린 개꿀.
반가워요 물결표.
반갑습니다. 아자로브님. <laughs> 아자로브 맵 내가 겁나 좋아하는데. 아, 네. 홀짝. 바로
저문 열어줘야 되지 않을까?
열어줘야 해. 풀렸나? 벌써 따라오네. 나만 쫓아오는 것 같은데.
어, 얘 빨라. 빨라, 빨라.
때렸다, 때렸다. 나 아니다. 나잖아.
문 열었어.
이거 한 번만 도와줄래?
싫은둥.
<laughs> 비명 소리가 돼지 멱 닦는 소리 같네.
<laughs> 찌짐이 당하고 있어, 찌짐이.
바꿨다.
아,
기어 나가.
겁나 괴롭힌다.
아나, 씨. 아, 저 새끼가.
<laughs> 순인양 든다.
아우지라고!
어지야, 헐. 안 간다, 안 간다, 안 간다.
근데 아우지 안 간다. 한 대만 맞아줄래? 키캠.
아, 게임 길어지게 하네. <laughs> 다 난리 났어.
어, 나 밀렸어.
아이리 지네요야, 지네요.
Fire when the strobe hits you.
That's it, Brian? Yes.